판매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저도 지금 콩다.
뭘 저리가.
안 나죠.
이제 엄마가 안아줘?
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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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 엄마 콩까지. 엄마는 나 가요 우뚜뚜 먹어. 또 누워있어.
누워있으라고?
음, 아직 아직. 엄마 아직. 엄마 안 매운지 한번 먹어봐.
난 맛있어.
엄마 매웠.
음,
엄마 매웠지.
음, 매워.
아빠도 한번 먹어봐. 안 매운지 먹어봐. 찌찌찌가 우야 같았어.
음, 유야, 하나 골라가
구급차야?
구부차 파워.
보다네.
아,
이제 저거 그다음에 두배 먹어보자. 음, 꿀꺽.
블루베리. 꿀꿀.
꿀꺽.
Play that song for me?
<laughs>
It's my favorite song.
안녕. 여기야. 아니, 뭐야? 아니, 이 뭐야, 이 빨간 모자. 야, 아이고.
이야, 이.
<laughs> 고무장갑 끼고 나온 것 같아.
아, 하하하.
마이. 자기야, 짜나.
어!
엄마 이거 잘 안 돼.
잘 안 됐어?
응. 안 됐어요.
응.
아.
어, 떨어뜨렸어?
위에 내려올라고?
매운
<laughs> 뭐야, 멍청이 먹고 있었어?
또 하늘 봐봐.
어. 어, 깜깜해졌어. 엄마 기다리고 있어.
가자.
우리 튀밥 먹어.
<laughs> 식빵 먹어?
엄마 이거 좋아하잖아. 이거 먹어봐.
어, 엄마 그거 도너츠 좋아하지, 엄마가.
우리 <laughs> 왜 좀 차가워?
음, 유이 손 차가워? 지안이가 좀 만져줘.
부지러워.
부드러워? 유이 털이, 옷에 있는 털이 부드러워?
류수영 레시피인데 얘는 식초가 두 개 들어가네. 음, 그래서 조금 시큼한 맛이 나나 봐.
아, 진짜 식초가?
없는데?
음.
음.
어, 어떡해.
각자.
아빠, 이거 국수도 먹어.
국수 먹을까, 아빠?
응.
고마워.
아빠, 우유 먹으면 안 되지.
응?
우유 먹,
고기만 먹으면 안 되지.
알았어, 아빠 이거 국수도 먹고 고기도 먹을게요.
아빠, 엄마, 아빠는 커.
아, 야, 당면도 더럽게 짜네. 큰일 났네.
음,
눈 작아. 그, 어, 아빠, 엄마, 지안이 커. 너무 작아.
그래? <laughs>
아빠.
지안이, 지안이는 흰색.
지안이 힘세? 엄마는?
음, 조그만 흰색.
누가 이렇게 다 어질펴 놨어요?
지안이가.
어머, 어머, 어떡해. 책도 다.
아야,
어머, 어머, 어머.
아유, 이거에 안 닥해.
뭐예요? 뭐라고 써있어?
키노는 무용무용. 아빠 좀 해다가.
맛있긴, 맛있긴 하다. 음. 아빠 정말 맛있다?
아니,
파프리카 정말 맛있어.
제야, 배, 아로, 무슨 색깔, 뭐, 안 돼, 이거 내가 먹을. 음, 아빠 지안이 포도도 먹었다. 몽이 꿀꿀
이거 제목이 뭐예요?
응, 두꺼워요.
뭐?
두덩해요.
소중해요. <laughs>
<laughs>
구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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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아.
아따가, 아따가, 아따.
따가워? 아빠, 아빠 면도 할게. 에!
지안이 뭐 했어?
빵, 빵 굽겠어요.
그만, 그만이야 좀 놔둬요.
네.
찌찌 빠빠빠뚜 삐뽀 삐뽀 구부터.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아홉 둘.
유이가 지안이 깨우러 왔어.
어, 저요가 우리, 우리 침대는 어디 있잖아. 같이 놀고 있다.
어.
같이 놀고 있다.
<laughs>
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
자, 운전해봐. 앉아서. 부릉부릉. 축하합니다. 한 번 더, 한 번 더.